김장 세트, 절임배추 3kg 5kg, 10kg, 20kg 직거래 국산 소금 절임 절임배추 김장양념 고랭지 28kg, 1개, 209,900원, 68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김장 세트, 절임배추 3kg 5kg, 10kg, 20kg 직거래 국산 소금 절임 절임배추 김장양념 고랭지 28kg, 1개, 209,900원, 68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김장 세트, 절임배추 3kg 5kg, 10kg, 20kg 직거래 국산 소금 절임 절임배추 김장양념 고랭지 28kg, 1개, 209,900원, 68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김장 세트, 절임배추 3kg 5kg, 10kg, 20kg 직거래 국산 소금 절임 절임배추 김장양념 고랭지 28kg, 1개, 209,900원, 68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